아가 이 장. 나리꽃 같은 그대, 사과나무 같은 당신. 나는 사론의 수선화, 골짜기 나리꽃이랍니다. 아가씨들 사이에 있는 나의 애인은 엉겅퀴 사이에 핀 나리꽃 같구나. 젊은이들 사이에 있는 나의 연인은 숲속 나무들 사이에 사과나무 같답니다. 그이의 그늘에 앉는 것이 나의 간절한 소망, 그이의 열매는 내 입에 달콤하답니다. 만남과 포옹. 그이가 나를 연회장으로 이끌었는데 내 위에 걸린 그 깃발은 사랑이랍니다. 여러분, 건포도 과자로 내 생기를 돋우고 사과로 내 기운을 북돋아 주셔요. 사랑에 겨워 앓고 있는 몸이랍니다. 그이의 왼팔은 내 머리 밑에 있고 그이의 오른팔은 나를 껴안는답니다. 예루살렘 아가씨들이여, 노루나 들사슴을 걸고 그대들에게 애원하니 우리 사랑을 방해하지도 깨우지도 말아줘. 그 사랑이 원할 때까지. 애인의 창가에서 내 연인의 소리 보셔요. 그이가 오잖아요. 산을 뛰어오르고 언덕을 뛰어넘어 오잖아요. 나의 연인은 노루나 젊은 사슴 같답니다. 보셔요. 그이가 우리 집 담장 앞에 서서 창틈으로 기웃거리고 창살 틈으로 들여다본답니다. 내 연인은 나에게 속삭이며 말했지요. 나의 애인이여, 일어나오. 나의 아름다운 여인이여, 이리 와주오. 자, 이제 겨울은 지나고 장마는 걷혔다오. 땅에는 꽃이 모습을 드러내고 노래의 계절이 다가왔다오. 우리 땅에서는 맷 비둘기 소리가 들려온다오. 무화과 나무는 이른 열매를 맺어가고 포도나무 꽃송이들은 향기를 내뿜는다오. 나의 애인이여, 일어나오. 나의 아름다운 여인이여, 이리 와주오. 바위 틈에 있는 나의 비둘기, 벼랑 속에 있는 나의 비둘기여, 그대의 모습을 보게 해주오. 그대의 목소리를 듣게 해주오. 그대의 목소리는 달콤하고 그대의 모습은 어여쁘다오. 연인이여, 돌아오셔요. 얘들아, 여우들을 잡아라. 저 작은 여우들을. 우리 포도밭을, 꽃이 한창인 우리 포도밭을 망치는 저것들을.
나의 연인은 나의 것, 나는 그이의 것. 그이는 나리꽃 사이에서 양을 치고 있네. 날이 서늘해지고 그림자들이 달아나기 전에 나의 연인이여, 베텔산 위에 노루처럼 젊은 사슴처럼 어서 돌아오셔요.